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LG전자, LG전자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는 오늘 뭐 상한가가 뭐 터져버렸죠. 오늘 뭐 삼십 퍼센트가 이제 올랐는데, LG전자는 이제 제가 과거에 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하다가 어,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을 내고 그 뒤로는 리뷰를 진행을 안 하던 이제 종목인데, LG전자가 가격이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올랐죠. 오늘 엘지 뭐 전체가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제 현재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되면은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그런 이제 트렌드 채널에서 이제 올해부터 가격이 이제 바닥을 찍고 가격이 많이 이제 올랐어요. 오르고 또 이제 하락하는 이런 이제 트렌드 채널을 이제 오늘 상한가를 이제 치면서 이제 돌파를 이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월봉에 대한 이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십육만 원대 이제 전고점을 이제 retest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LG전자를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육만 오천 원대, 십육만 사천구백 원대에서 어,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좀 꾸준히 계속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본다면 이제 한 십육만 원 선 정도를 이제 보면 되겠죠. 한 십육만 원 선 정도. 십육만 원 선 정도를 이제 보면 되고, 분할 매수를 이제 막 분할 매도를 진행을 한다고 하면 이제 한 십사만 원대, 십사만 원대에서 이제 또 매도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LG전자는 이제 항상에 대한 그런 이제 트렌드가 이제 터져버리기 때문에 가격이 어 아마 조만간 계속적으로 좀 아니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제 부분에서 일 차 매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여기서 이제 이 차 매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로 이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상한가가 터져버렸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LG전자가 그 캐나다 마그마와 이제 전기차 powertrain을 이제 합작사를 뭐 세운 이런 이제 기사가 터졌는데, 뭐 최근에 들어서 이제 그 자동차 관련해서 이제 전기차 그리고 에이아이, 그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이슈가 상당히 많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뭐 뭐 다들 아시는 그 애플, 애플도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어, 자동차를 이제 만들겠다, 뭐 그런 이제 이슈도 이제 터지고, 엘지 쪽에서도 뭐 이런 이제 이슈가 이제 많이 나오고, 뭐 이런 이제 재밌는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엘지전자는 상한가를 아주 멋지게 쳐버렸네요. 자, 그래서 뭐 엘지전자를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매도 정도 레벨을 한번 참고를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엘지전자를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 이제 그 하락에 대한 이제 차익 실현 이제 매물 나오고 나서 조정을 줄 때 매수에 대한 그런 관점을 찾아보는 게 그 좋을 것 같아요. 자, 엘지전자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